우리의 아침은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고객의 니즈를 읽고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 고객을 만족시킬 생각에 항상 설렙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고객이 답입니다. 고객 제일주의. 신한이피에스 주식회사. 천구백팔십구 년 금형 제조회사 중형 정밀공업사로 설립. 천구백구십구 년 신한코아 주식회사로 법인 전환 후 이천십오 년 유월 신한이피에스 주식회사로 사명을 변경하며 우리는 본격적인 고객 맞춤형 변압기 제조 전문 회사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클립코어, 접착식 적층코어, 제품 공정기술 개발 사업, 삼상 에스씨알 위상제어기기 제품 개선 등 정부 개발 과제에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고객이 요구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특허 기술과 실용신안을 획득하였고, 이렇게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했던 투자와 제품 혁신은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사천일 등 다양한 인증과 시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신한이피에스 주식회사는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숙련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친환경 정책에 부응하며 모든 고객사와 윈윈하는 파트너가 되어 글로벌 시대에도 정직하고 믿음직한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신한이피에스 주식회사는 세 개의 사업부와 한 개의 기술연구소를 두고 산업용 변압기, 리액터, 관련 장비의 설계 및 제작과 각종 코어, 금형 개발, 자동화 기계 설계 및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신한이피에스 주식회사의 변압기와 리액터는 뛰어난 절연 성능의 권선, 고품질의 철심을 사용, 최적의 설계로 강한 내구성을 갖춘 제품으로 철저한 생산 이력 관리를 통한 품질관리 시스템을 통해 고객의 경제성까지 고려한 양질의 제품을 공급합니다. 여기에 절연유를 사용하지 않은 친환경 공법으로 제작, 풍력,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 설비에도 납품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태양광 인버터와 이에스에스 등 전력전자 관련 분야에 다용도로 사용되는 에이씨, 디씨 리액터, 슈퍼코어 및 페라이트 코어를 이용하여 고주파에 대응한 고주파 리액터, 다년간의 제작 노하우로 복잡한 구조의 설계 기술과 특허받은 클립코어를 사용하여 백 퍼센트 주문 생산하는 건식 단상 변압기, 내열성 자재를 사용, 화재 폭발의 위험이 없고 유지 보수가 용이한 건식 삼상 변압기, 유브이 램프를 사용한 자외선 장비의 최중요 부품으로 램프의 수명 연장을 위해 최적화된 유브이 변압기 및 초크, 반도체, 정밀 계측기, 의료장비, 방송 음향 송수신기에 사용되는 노이즈 차단용 변압기 엔씨티, 엘이디 생산의 시작점이라 할 수 있는 사파이어 ingot. 이 사파이어 ingot을 경제적으로 생산하기 위하여는 안정적인 전원 공급 장치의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신한이피에스 주식회사의 전원 공급 장치는 장시간 안정적인 고정휠 전원의 공급이 필요하다는 사용자의 요구 조건에 대응하여 단품으로서 높은 신뢰성을 갖는 동시에 사용자의 수율 극대화가 달성될 수 있도록 주변 시스템과의 연동 기능을 최적화하였습니다. 또한 전면 유지보수 구조를 채택하여 생산성을 향상하였을 뿐 아니라 현장에서의 사용자 유지보수 편의성 역시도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코어, 금형, 자동화 기계 분야에서는 특허와 실용신안 기술에 기반을 두고 차별화된 아이디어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클립 코어 개발 및 코어 조립 방법에서 환경 문제와 생산성 저하를 유발시키는 용접 방식을 탈피, 대량 생산과 원가 절감에 탁월한 특허받은 클립 방식과 접착식 적층 코어 방식으로 다양한 규격의 코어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으며 규격 외 제품도 주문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품 생산의 기초가 되는 금형 설계 제작 기술을 보유, 고객이 원하는 각종 금형, 조립기계, 지그류 등을 제작하여 적기에 최고의 품질로 납품하고 있으며 보빈의 코어 삽입에서 이아이 코어 조립까지 가능한 자동, 반자동 클립 이아이 코어 조립 압입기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모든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우리는 오직 꾸준한 기술 개발과 투자, 그리고 지속적인 품질 혁신으로 고객의 경쟁력까지 함께 키워갈 것입니다. 우리의 고객 모두가 세계 제일이 되는 그날, 우리 신한이피에스 주식회사도 세계 제일이 될 것입니다. 고객 제일주의를 지향하는 신한이피에스 주식회사.